네, 안녕하십니까. 코인 전문가 김진입니다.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어, 토요일 밤입니다. 토요일 밤 열한 시, 지금 열한 시 사십이 분 지나고 있습니다. 어, 엑스알피는 지금 조금 눌림목 받고 좀 올라오고 있죠. 예, 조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가격이. 근데 이게 지금 여기서 타점이 잡힌 게 아닙니다. 아직까지는 좀 수렴 더 받아야 되기 때문에 지금은 일희일비 하지 않고 좀 더 기다리시면 좋을 것 같고, 너보스코인은 지금 상승했다가 지금 몇 시간째 떨어지고 있어요. 이런 것들은 지금은 뭐 지금 갖고 있으면 타점 잡으면 안 됩니다. 예, 스트라이크 코인도 지금 스트라이크 코인이 오히려 괜찮네요. 지금 매수하기가 단타적으로 들어갈 때는 스트라이크 코인 같은 게 지금 타점이 괜찮아요. 그러니까 어, 만 칠천삼백 원인데 지금 매수하셔갖고 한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 내는 것도 한번 노려볼만 할 것 같은데요. 스트라이크 코인. 네. 그리고 에테나 코인은 조금 이제 하락 추세고 단타 치기는 좀 그렇고, 뻣지펭귄, 뻣지펭귄도 지금 오늘 좀 다시 추세가 꺾였습니다. 네 시간 봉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더리움도 추세가 상승하는 척 하지만 다시 지금 꺾이고 내려가고 있고, 하이퍼레인, 뭐 비트코인, 하이퍼레인도 지금 추세 많이 꺾였죠. 사하라 에이아이, 도지코인, 전체적으로 코인 시장이 오늘 밤에는 좀 상태가 안 좋아요. 그러니까 지금 그 너무 하, 하루 이틀 가격에 일비하지 마시고 단타 매매하실 때는 어, 타점을 제가 한번 잡히는 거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블라스트, 뭐 칼데라, 헤데라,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도 코인 좋은 코인인데 지금 어때, 지금 떨어지고 있네요. 수익 코인은 지금 좀 들어갈 만할 것 같은데요. 지금 오늘 삼 퍼센트 올랐는데 수익 코인이 고점 돌파해서 약간 올라갈 것 같습니다. 수익 코인. 그리고 스트라이크 코인 지금 타점 좋아요. 많이 빠졌죠. 많이 빠져갖고 상승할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아무튼 이런 식으로 타점 잡아서 매수하면은 식으로 하면 되고, 제가 더 정교한 타점들은 제 번호 사삼칠이 육구팔공으로 문자 하나 넣어주시면은 제가 밤에도 그렇고 새벽에도 그렇고 아, 자지 않는 시간에는 제 이십사 시간 타점 소통방에서 발송해드리니까 매수 타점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문자에서 뵙겠습니다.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 김진의 원클릭 구독 문자 신청, 요거 하나만 클릭만 해주셔도 저한테 문자가 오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문자든 뭐 코인방 참여든 전부 다 어, 진행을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김진의 원클릭 구독 문자 신청, 제 영상 하단에서 클릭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사삼칠이 육구팔공으로 문자로 일 또는 현재 보유하신 코인명만 아무거나 넣어주시면 제가 여러가지 여러분들께 혜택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하시면 이렇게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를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서 제 핸드폰 보유 내역, 빗썸 보유 내역까지 예, 공개하는 겁니다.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께 문자를 이렇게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엑스알피 매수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김진 구독자님들. 엑스알피 현재 매수가 삼천백 원에 시장가로 매수합니다. 목표가 사천이백 원, 손절가 이천팔백 원, 이익실현가 삼천오백 원에서 사천이백 원. 예, 여기 보이시죠? 제 발신번호 공일공 사삼칠이 육구팔공, 이건 제 개인 번호입니다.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 현재 오백삼 명 정도, 약 오백 명 정도 계시고요. 지금은 좀 오백 명보다 좀 더 많아졌죠. 예, 이렇게 발송을 한 내역이 있습니다. 어떻게 이월 이십팔일 여기 문자 내역이 보이시죠? 이월 이십팔일. 예, 이, 예, 문자 일을 남겨주신 분들한테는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고요. 여기 이제 이날이 이월 이십팔일 이천팔백 원에 매수 추천을 들어가서 이틀 만에 예, 사천사백 원까지 찍었습니다. 이렇게 이제 급등을 해서 좀 운이 좋았기도 하고 수익이 좀 잘 났기도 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리니까 제 번호로 문자를 꼭 주시면 제가 도움을 크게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거는 저희와 함께 매매를 진행하시는 회원님들과 구독자님들의 수익률입니다. 예, 생각보다 높은 수익률 거두고 계시죠? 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이처럼 높은 수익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저희 구독자님들과 이렇게 꾸준히 수익을 올릴 수 있었던 건 국내 사이트들 뿐만 아니라 이제 코인 데이터 플로어라는 해외 사이트에서도 해외 예측에 대한 그런 에이아이 분석에 대한 자료들입니다. 올해 얼, 얼마나 언제 어느 시점에 높은 가격으로 형성할 수 있는지까지 분석을 하는 거고, 또 그날 그날의 코인들의 대규모 고래들의 거래량에 대해서도 체크를 무조건 합니다. 예. 오늘 같은 경우는 뭐 비티씨가 거래가 됐다. 아까 같은 경우는 열여섯 시간 전에 엑스알피가 수천억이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또 비티씨, 스테이블 코인, 비티씨, 그리고 엑스알피가 또 수천억이 거래가 됐고요. 이 어마어마한 코인들의 거래량을 체크를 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 어, 수급까지도 체크를 해서 매수 시그널을 드리는 겁니다. 또한 그날의 공포 탐욕지수 또한, 어, 놓치지 않고 체크를 해야 되는 거고요. 알트코인의 그날그날의 시즌 지수 또한 놓치지 않고 챙겨야 합니다. 예, 코인에 대한 기사들도 하나도 빠짐없이 챙겨야겠죠. 이런 기사들 다 읽어봐야 그날그날의 어떠한 코인이 어떻게 또 진행이 되는지, 또 대량으로 고래들의 움직임이 어떤 코인에서 움직이는지까지 체크를 할 수 있습니다. 예, 기사들 또 뉴스 속보까지도 하나도 빠짐없이 봐야 하는 겁니다. 예, 뉴스 속보를 우리가 이십사 시간 동안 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일반인들보다는 저희가 정보가 빠르고 저희 구독자님들이 훨씬 수익률이 좋을 수밖에 없겠죠. 예, 이렇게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칠이 육구팔공으로 문자로 일 또는 현재 보유하신 코인명만 아무거나 넣어주셔도 제가 운영하는 카페와 텔레그램 그리고 실시간 급등 코인 정보까지 모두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제 영상 청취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마지막으로 예, 좋아요 눌러주시고 꾸준히 저희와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영상 만들겠습니다. 그럼 문자에서 뵙겠습니다.